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번 해볼 맵은 그레니 저택이라는 게임인데요. 이게 뭐 살아남고 뭐 그냥 그런 거예요. 그냥 쉽죠? 플레이하기가. 자, 지금 여기에도 스프링이 있고 그레니가 지금 저기 있는데, 그레니 지금 저 활동형 보이세요? 그레니 저거 극혐인데? 여러분들 그레니 저 걷는 게 너무 극혐이에요. 여러분들 저 그레니 미친 거 아닙니까? 올라탄다. 그래, 여러분들 그레니가 사다리까지 탑니다. 와, 원래 저런 그레니는 눈이 시력이 나빠서 이런 걸 잘 못 보는 상황인데, <gasps> 여러분들 저 지금 HP 많이 따랐어. 여기서 일단 야식 좀 할까? 야식이 최고지. 야식하자. 자, 야식 계속하고 있자. 아우, 역, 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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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. 아우, 맞았어. 아우, 아우, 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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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. 근데 왜 이렇게 아이템들이 많이 사라져 있지? 아, 75원. 아, 75원인데 취소. 아, 자, 일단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아까 전 그레니가 <gasps> 아직도 여기 있다. 야, 그레니 피신할 방법은 뭐다? 밑으로 내려가자. 그럴 수밖에 없어요, 방법이. 그레니 쪽에 가면 좀 그냥 죽는다고요. 자, 일단 저쪽에 그레니가 있으니까 피신해 있겠습니다. 와, 여기에도 아이템 사기 있네. 저 뭐야 대체? 여기에도 아이템. 헉, 싫다. 아이템 여기에도 사라져 있고 여기에도 사라져 있고. 올라가 주시고. 그레니 어떻게 없죠? 자, 지금 <gasps> 저기 사람 노리고 있다. 아, 그래도 멀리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. 근데 뭐 괜찮지? 여기 그레니 없으면. 와, 대박! 와, 빠른 속도로 올라오는 빛의 속도. 헉, 야, 진짜 그레니 할머니 빛의 속도인데?
빛의 속도로 달려와. 막. 오, 빛의 속도로 달릴 땐 님도 거기 있었어요. 어디로 갈까? 오, 또! 오, 떨어져 죽는 줄 알았어. 여러분들 방금 전에 떨어질 뻔했죠? 오, 일로 딱딱딱딱 똑똑 딱딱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 우후! 아까 전에 봤던 사람들이 다 있죠? 왜? 밑에 있어? 괴물이 사다리 조금 많이 노리시는데 쟤 지금 순찰 중이거든? 괴물이 사람만 보면 엄청 빠르게 달려. 그레니가 지금 어디 있는지 확인. 자, 일단은 여기 올라가서 피신해 있을게요. 으이짜, 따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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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오, 여기 피신해 있기 엄청 좋은데? 아까 전에 근데 왔던데요. 으이짜! 오! 오케이. 한번 여기 올라가 있을까? 여기는 별로 그렇게 그런 게 없어. 여기는 벽 같은 데가 없어. 자, 여기야 지금 여기야 그거 주변이거든요. 건물. 나무 건물 주변이거든요. 여기 어딘가에 지금, 오, 저기 지금 그레니가 얘 지금 노리고 있죠? 오, 노리고 있는데 올라오기까지 해요, 심지어. 후, 떨어졌다. 오, 얘가 올라오면 죽어요, 우리가. 그레니가 지금 여기 그대로 있을 거거든요. 와, 엄청. 헉, 그레니 올라왔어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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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죽었다. 여러분들, 저 그레니한테 죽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